지난 30일 판문점에서 이뤄진 남북미 정상 만남과 북미 대화를 계기로 한반도 평화정착에 대한 기대 수위가 높아지고 있지만 자유한국당을 비롯한 일부 야당은 1일 인색한 평가를 내놓았다. 북미 정상 간 대화가 길게 이어진 것을 꼬투리 삼아 문재인 대통령의 중재자 역할에 대해서는 혹평을 이어갔다. 자유한국당은 문 대통령을 겨냥해 이제는 객으로 전락한 것 아닌가 나경원라고 비난했다. 이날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는 최고위원회에 참석해 전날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판문점 남쪽 자유의 집에서 대화한 것을 두고 문재인 대통령이 운전자로 시작해 중재자를 자처하더니 이제는 객으로 전락한 것 아닌가 싶다며 문 대통령의 역할론에 의문을 제기했다. 그는 이번 북미 정상회담이 문재인 대통령의 평가대로 역사적 순간이라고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실제로 변한 것은 아직 아무것도 없다. 핵무기도 미사일도 대북 제재도 2년 전과 같거나 혹은 더 악화된 것이 주어진 현실이라고 지적했다. 이어 비핵화를 그저 미북 정상 간회담에만 기대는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자세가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익의 셀프 패싱을 자초하는 것은 아닌지 걱정된다고도 비판했다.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도 판문점 회동의 역사적 의미를 긍정적으로 평가한다면서도 문재인 대통령이 회담에 참석하지 못한 것은 대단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짚었다. 진정한 중재자 역할을 하려고 한다면 이런 북한의 태도를 바꾸도록 설득하는 것이 우선돼야 한다고도 주장했다. 바른미래당 손학규 대표는 문재인 정부의 적극적이고 전향적인 역할을 주문했다. 이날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그는 문 대통령은 오늘 중심은 북미 간 대화라며 조연을 자처했지만 한반도 문제의 직접 당사자인 한국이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한 것이라며 트럼프 대통령 혼자서 경계선에서 김정은을 맞이했고 회담 장소엔 성조기와 인공기만 걸려 있었다고 꼬집었다. 그는 역사적 3차 북미 정상회담을 크게 환영하지만 우리는 더 이상 수동적 역할에 머물러 있을 때가 아니다라며 적극적 역할에 나서줄 것을 당부했다. 반면 정의당과 민주평화당은 대담한 제안을 한 트럼프 대통령과 과감히 수용한 김정은 위원장 그리고 대화 성사를 위해 분주하게 물밑 노력을 전개한 문재인 대통령 모두가 승자인 하루였다. 문 대통령의 특별한 역할도 기대 이상이었다. 조배숙 민주평화당 전 대표며 문 대통령의 조력자로서 역할을 높게 평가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30일 한미정상회담 이후 기자회견을 통해 DMZ에서 김 위원장과 만날 예정이다라고 밝혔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국경에서 김정은 위원장과 만나기로 한 상황이니 짧게 말하겠다면서 이같이 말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동안 저와 김정은 위원장 간 많은 분노가 있었지만 갑자기 사이가 좋아진 형국이 됐다면서 일본에서 만남 희망 피력하니 바로 북한에서 반응이 있었다고 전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현재 핵미사일 실험 없고 유해 송환이 이뤄지는 과정이다라면서 제재 해제되지 않았지만 급하게 서두르지 않을 것이다. 서두르면 반드시 문제가 생기기 때문이다. 지금 이 행사를 마치고 DMZ로 올라갈 계획임을 밝힌다라며 오바마 행정부는 이뤄내지 못한 일임을 강조했다. 문 대통령은 오늘 DMZ 방문은 중심은 북미 간 대화다. 트럼프 대통령과 김 위원장의 상봉 대화에 집중한다면서 남북 간의 대화는 다음에 다시 도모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다. 트럼프 대통령은 앞서 청와대 집현실에서 열린 문재인 대통령과의 한미정상회담 1+10 확대 회담 모두 발언에서 김 위원장이 저를 만나고 싶어 한다는 말을 들었다. 굉장히 잘 될 것이라 생각한다며 마지막 단계에서 최종적 부분들을 조율하는 것으로 안다고 밝혔다. 트럼프 대통령은 다만 DMZ에서 만나는 것이라 오래 만나지는 못하는 것으로 안다며 짧게 인사를 건넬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가 이룬 일에 대해 다들 존중하지 않지만 우리가 한 일은 대단한 일이란 걸 알 것이라며 하루 기대하고 DMZ 좋은 결실 기대한다고도 했다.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은 확대 회담을 마친 뒤 공동기자회견을 열어 회담 결과를 발표하고 DMZ로 서둘러 발걸음을 옮겼다.